짧게 잘라주죠.
나가자.
포기하겠어.
야, 나가자. 씨, 일일이 없겠냐?
포기하겠어. 세계 포기하겠어.
아하. 어... 어 근데 소신발언 하나만 하- 해도 될까요? 솔직히 못한 건 아무것도 없음. 못한 건 없는데 그냥 덱이 구려서 진 거임. 음, 음, 음. 아이, 나도 그냥 합류해.
제 마음은 쉬지 않아요.
에라 모르겠다. 합류해 그냥. 역병 태우면 그만이야.
모든 생명은 끝.
뭐야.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laughs> 아니, 이게 이게 티어 직업이구나.
제이나! 그 상대는 제이나!
아니 근데 법사는 좋긴 한데 이 미러전만 나오는 건 좀 꼴보기 싫은디. 제가 같은 직업 대전하는 걸 너무 안 좋아해가지고 이 도적은 하는 사람 거의 없어가지고 엄청 좋은데. 그럼 법사를 하지 말죠. 원래 법사 안 하는데, 그래서 거의 안 하는데 오늘은 살짝 특별한 날. 음. 너무 지는 것만 보여드릴 순 없으니까.
태양의 온 우리를 일으켜 세운다. 제이나!
아니 법사밖에 없어 게임이? 아 이게 죽기만 게임에서 법사만 게임으로 변했네.
후회하게 해드리죠.
아니 죽법법법 뭐야. 안돼. 이게 근데 법사나 죽기 같은 직업이 티어에 있으면 좀 게임이 역겨워. 이게 게임이 클린해지려면은 그 뭐냐, 사냥꾼, 드루이드, 아, 드루도 좀 아닌가? 사냥꾼 막 그런 게 티어 덱일 때가 좀 게임이 깨끗한데. 왜 물음표죠? 이건 진짠데?
제겐 모래 아래 아름다움이 훤히 보여요.
아 이게 이러면 이렇게 하면 다 정리를 못하는구나. 아 다 정리할 수 있네요. 아니! 아니 이런 억까를?
시간이 별로 없어요.
진짜예요? 오 개꿀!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거든.
<laughs> 어, 니 전설 쩔더라? 에. <coughs> 아니, 다 뜻이 있으셨구나. 아, 괜히 오해했네. 난 트롤하려고 그런 줄 알았어. 나가쇼? 나가쇼? 딱딜은 못 참지, 그죠? 딱딜은 못 참지. 소모한 마나만큼 공격력을 얻습니다.
준비됐어요.
캬! 분출 캐리. 이기고 기세 등등한 거 건방져 보이네요? 아니 근데 이, 그럼 이겼는데 뭐라 그래.
후회하게 해드리죠.
근데 여러분, 제가 평소에 고승을 못하는 이유 알겠죠? 그냥 법사를 안 해서 그렇다니까? 이제 저보고 억까하지 말아주세요. 저도 좋은 직업 하면은 요렇게 승리를 할 수 있다. 캬! 육승. 그냥 평생 법사 날까? 법사 좋네. 이 사람들이 괜히 법사를 하는 게 아니네.
태양의 온기가 우리를 일으켜 세우.
오, 나이스 수자임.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휴! 큰일 날 뻔. 사마나. 일단 이거 낸 다음에 요것만 정리하자.
태양이 진다.
장난감은 망가뜨리라고 있는 거다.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오, 그래, 그거야. 그거 정리해. 그거야. 그거를 정리해야지 이제 수자임이 조금 복사가 되니까. 바로 그거요. 삼이 정리해. 명치를 친다고요? 진짜예요? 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아니, 눈치 없는 자식! 네가 거기서 왜 나와? 아니, 이러면은 계획이 다 망가졌잖아요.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
태양이 진다.
아, 수자임 두 개 가지고 있는 게 더 좋은데. 근데 다음 턴에 대감키로 가져오면 되니까 이거 두 개 합시다. 다음 턴에. 이번 판도 거의 이겼는데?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오도도도.
자, 약속의 육마나. 죽기특 육마나에 맨날 그거 씀. 어? 웬일이요? 너 가짜구나. 이러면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살죠? 이러면 둘, 그러면 둘 다 살 수도 있어. 욕심쟁이야. 아이구야, 욕심은 어, 뭐야. <laughs> 욕심은 그냥.
엘렌님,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 말 아무도 안 들려요.
오, 공격력 부여까지. 일단은 전함, 근데 얘네 둘 다 전함이 아닌데 그냥 냅시다. 이거 냈다가 한 장 터질 수도 있으니까. 나가잇.
배신자들은 영원히 고통받게 될 것이다.
아... 조금 애매한데요? 힐을 안 주고 싶어도 안 줄 수가 없네.
어쩌죠?
아, 근데 뭐 힐 줘도 이길 수 있어. 설마 여섯 방이 여기에다 박힌다면은? 오도도도도도도도도. 네.
일어나라. 이건 함정입니다.
아! 아니, 리노 잭슨을 어차피 이겼어. 그래도 리노 잭슨 이번 팩에 있냐고요? 아니요. 그냥 피흡을 많이 하니까 리노 잭슨이라 하는 거지. 아이고 돌쌤! 우리 척하면 척. 잠깐만, 질 수도 있나? 안 지겠죠? 주... 나 체력이 왜 이래? 언제 이렇게 많이 깎였냐? 최대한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그냥 아몰랑 지지네일? 지지네일이 제일 안전하긴 할 것 같은데. 이거 잡은 다음에 지지네일 하는 게 제일 안전해 보이죠? 설마 씨 안 올려주겠어? 안 올려주는 대참사만 아니면은? 대참사만 아니면은? 휴! 이러면은 거의 이겼죠? 해치웠나?
시간이 별로 없어요.
<laughs> 또 이겼어? 아, 인성질 하려 하지마, 인성질 하려 하지마. 그냥 죽여. 음.
착한 마음가짐으로 칠 승. 오 승만 더하면 되네요. 이분 왜 이렇게 잘함? 에이, 그동안은 어? 우리 모래주머니 차고 하셨잖아. 이 발에 한쪽에 도적, 한쪽에 드루이드 딱 두 짝 걸고.
그럴 순 없어요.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초심 지켜. 오늘 초보, 초보 마인드로 하기로 했으니까 잠깐만요. 방금 한 말은 다 잊어주세요. 넵.
이번엔 당신이
아니, 장난하지 마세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다음 턴에 이거랑 썼지.
말하가 부족해.
아니, 이게 뭐 하자는 거미미? <laughs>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다음 턴에 이거랑 썼지. 졌다. 에휴. 이럴 줄 알았으면은 아꼈제.
일단 용접해.
초보 나온 실수였어요. 이해합니다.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 오, 나이스. 캬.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이러면 아직 몰라. 이러면 아무런 직다.
우리의 영혼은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너도 운 없어라. 아니, 쟤는 어떡해. 이파 이파 해야겠는데? 믿어? 야, 솔직히 여기 한 대만 맞추자. 한 번 배신했으니까 이파 이파는 좀 아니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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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잡아준 게 어디야? 음. 뭐가 우는 진짜 다 정리해야지. 그래도 다음 턴에 힐할 수 있으니까 할만하긴 해요. 할만해요.
태양의 은총.
다음 턴 지진의 일, 그 다음 턴에 초신성 쓰고 주문 하나. 해치웠나? 핫? 너도? 근데 네 장이면은 드로우 카드만 네 장 나올 수도 있음. 일단 하나 즉흥합주인 것 같고요. 살짝 자기 하수인에 쓰려고 한 걸 봐서 벌써 들켜버렸죠 그냥? 아니면 라그인가? 근데 이런 식이면 다음 턴에 그냥 지진에이를 한 번 더 써도 되겠는데?
간다고요.
아, 끝내. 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 찹찹 찹찹찹 찹찹 찹찹찹찹. 왜 킬각이야? 설마 다 본체를 맞추면 킬각이라는 그런 소린가요? 그런 거야? 찹찹찹? 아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찹찹. 그냥 초신성 할까? 초신성에서 정리해주는 거 안 나오면은.
글쎄요.
근데 솔직히 여섯 장을 보는데 딜카드 하나도 안 나오는 건 그건 말이 안 되긴 해. 하나는 나오겠지? 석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오는 진짜? 아니 여섯 장 봤잖아. 저 친구는 네 장 보고 라그 나왔는데요? 아니 근데 진짜 질 수도 있겠는데 이거 좀 위험한데?
거슬리게 하면 태워버리겠어.
공부할 때 듣기 딱인데요.
이러면은 몇 딜이죠? 발화로 지운 다음에 쓰고. 오, 다음 턴 킬각인데? 에헤헤 하하하 아하하 또 이겼어! 캬! 십 승! 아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좀 경건한 마음으로 빨래도 돌리고 화장실도 갔다가 십이 승까지 해보자. 십일 승! 진짜 법사 하자마자 바로 십이 승 하, 문턱에 있는 거 뭐예요? 나는 문제가 없다니까. 그냥 밸런스가 이상한 거야. <laughs> 증명하러 가자 빨리. 자, 다들 영광스러운 십이 승에 동참하라. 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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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얘로 한 대만 때릴 수 있으면 승률이 올라가긴 하거든. 근데 못 때리면은 한 대 못 치면은 좀 애매하긴 합니다. 아직 몰라. 한 대 때리면 거의 이긴 거긴요. 오, 이러면 해치운 거 같죠? 아, 아 깨어나는구나. 두 장 들어가가지고. 아, 이런 교환되네. 까비. 이러면 갑자기 승률 마구마구 떨어짐.
칼림도라 팔루자가 더 좋아.
극한만 뭐? 오, 나이스!
이쪽이야!
진짜 이기겠는데 이거? 이게 되감기도 있어가지고 두 번 쓸 수 있어요.
몸을 데워주고. 뻔한 곳은 여기.
쟤 듣겠네. 일단 한번.
조금 아쉬운데? 오호호호호. 해치웠나? 이러면 나갈 것 같은데요? 자, 영광스러운 십이 승에 동참하라! 아, 이건 정리하겠네. 이렇게 하되면은 정리하고 얘도 잡고. 그래도 이 정도면은 거의 다 맞습니다. 음, 일단 하나 더 가져오기. 해치웠나요? 우리 생각이 많아진 신선수. 신! 신을 꺾고 십이 승?
태워버리겠어.
야! 일단 안 끝났고요. 아, 까비. 오디? <laughs> 아니, 독하다 독해. 아, 잘 버티는데? 이게 낫겠죠? 초신성보다? 근데 이걸 내고 할까 아니면 그냥 할까가 좀 문제긴 한데, 이걸 내고해서 하타루를 찾는 게 나으려나? 그냥 내고 하자.
엘렌님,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 말 아무도 안 들려요.
Value legend! 아니, 공격력 삼 넘어가는 게 없는 게 진짜예요? 아니, 이게 말이 됨? 아니, 이게 말이 되냐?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아니, 전사 그것보다 구리잖아. 걔는 때려주기라도 하지. 와, 여태까지 쓴 것 중에서 제일 구리게 나왔는데? 와, 어떻게 저 딸깍 한 방에 다 정리가 되냐 이게. 아니 씨. <laughs> 아니, 오, 이건 좀 과감한데요? 이게 다 정리되네. 진짜 진다고 이거를? 에이, 설마요, 설마 설마. 에이, 설마요.
우주가 창조한 우리 모습을 뛰어넘을 것입니다.
아, 애매한데? 일단은 이게 되게 남아있는 주문이 얼마 없을걸요? 이 다음 턴에 에테리얼 신탁 빗줄기 공연에서 녹룬만 가져오면은 거의 킬각이죠?
하찮은 마법이.
이러면 두 개 내고 하면은 무조건 킬각이죠? 아, 무조건은 아니구나. 뭐 정리되거나 킬각이거나.
진정 이전 마법을 보여드리.
해치웠나? 캬! 십이 승!
불가사의하군.
이거거든!
또 증명해 내셨습니까? 그냥 그동안 고생 못했다는 거는, 아니 못했던 건 다 도적 드루 때문이야. 자, 이제 다시 노노 죽기 법사 운동 해볼까요? 증명도 했겠다.
승은 해야 하지도 생각해요.
여러분도 투기장 고승이 하고 싶다. 그냥 죽기 법사, 어? 무조건 죽기 법사 하면은 옆집 강아지도 십이 승 할 수 있다.